다소 의외일 수 있으나 강아지가 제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교육에 협조하도록 하는 게 우선입니다. 그러므로 언제 어디서든 차분히 앉아서 다음 단계를 기다릴 수 있게 꼭 교육을 해주세요. 이때 방석 등에 앉게 하면 좀 보이지 않는 펜스를 방석 주위로 치는 효과가 있어서 조금 덜 벗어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뭐 공간을 좀 제한해서 방석에서 연습을 하다가 익숙해지면 소파에서 할 수도 있고, 뭐 많이 익숙해지면 이렇게 누워서도 <laughs> 양치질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다음 단계는 치약에 익숙해지게 하는 단계입니다. 시판 중인 대부분의 치약에는 강아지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냄새가 첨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치약을 손가락에 소량 묻혀서 그냥 이렇게 핥아먹게 하세요. 치약에 익숙해짐과 동시에 이 사람 손가락이 입 근처에 가까이 다가가는 것에도 익숙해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 이 각 하나하나의 단계는 바로바로 오늘 했다고 내일 다른 거하고 내일 했다고 모레 다른 거하고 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익숙해진 다음에 다음 단계로 꼭 넘어가세요. 단기간에 너무 큰 성과를 바라지 마시고 조금 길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다음은 치약을 묻힌 손가락으로 입안 여기저기 치아, 잇몸, 혀 등을 좀 자연스럽게 마사지하듯이 만지는 단계인데요. 또 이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무언가로 치아와 잇몸을 건드리는 거에 익숙하게 하는 게 목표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 단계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양치질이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칫솔에다가 치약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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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를 생각하시기 쉬워요. 자, 그런데 개에게 양치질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 어떤 행위잖아요. 그리고 어떤 도구를 입안에 넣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싫은 걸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양치질을 바로 시도하면 당연히 강아지들이 싫어해요. 이게 좀 성격에 따라서 그냥 참아주는 강아지도 있을 수 있는데 굉장히 성격이 막 이렇게 자기 주장이 뚜렷한 그런 강아지들은 저희 강아지처럼 심하게 거부할 수 있어요. 심하게 거부하다가 조금 방어적으로 심지어 공격성이 발달하는 경우도 있겠죠. 당연히. 자연스럽게 양치질을 하는 게 목표니까 차근차근 천천히 급하게 넘어가지 마시고 장기간에 걸쳐서 꼭 이런 연습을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입을 이렇게 만지고 치아를 만지고 잇몸을 만지는 단계에서부터는 사실 간식 보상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간식 보상이라 하면 만지고 옳지하고 간식을 작은 걸 하나씩 주는 거잖아요.
이게 연습이 되면 강아지가 사실 앞으로 더 싫어하는 실제로 칫솔을 쓰는 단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단계를 미리 연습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 수 있어요. 물론 보상은 작은 크기로 잘라서 조금만 주셔야 되고, 치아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양치질을 연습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간식을 준다는 게 뭔가 앞뒤가 좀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개가 되게 좋아하는 간식, 고기 간식 같은 걸 써도 괜찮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가급적이면 좀 건사료 같은 걸로 이렇게 옮겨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좀 간식을 많이 쓸 수도 있겠지만 점차 또 줄여나가야 되겠죠, 간식도. 강아지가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강아지를 앉혀놓고 마사지, 이렇게 잇몸 마사지도 하고 치아를 만지는 이런 교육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 과정을 만약에 우리 개가 거부한다, 막 빼고 안 하려고 한다, 그러면 안 하시면 돼요. 그냥 이 자리를 접고 일어나 버리세요. 내가 자리를 접고 일어난다는 거는 간식 보상이 없다는 의미거든요. 간식 보상을 강아지가 원하게끔 만들어내는 게 교육의 목표잖아요. 이쪽에서 급하게 무리하게 교육을 시도할 필요 없어요. 양치질 같은 건 하루아침에 완성하는 교육이 아니라 최소 정말 짧으면 3개월, 길면 한 1년에 걸쳐서 완성하는 그런 교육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당장 이거를 지금 못한다고 내가 되게 몸이 닳아가지고 당장 이걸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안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 우리 강아지가 간식 보상을 매우 원해야 되잖아요. 그러므로 평소에 간식이 좀 귀해야 돼요. 의미 없이 예쁘다고 귀엽다고 불쌍하다고 그냥 투척하는 간식은 없애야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손에 치약을 짜서 잇몸과 치아를 마사지하는 이 과정에 며칠 동안 계속 반복해서 익숙해졌다. 강아지가 별로 그렇게 거부감 없이 이런 손길을 받아들인다. 그러면 이제 칫솔을 사용할 수 있는 단계가 된 겁니다. 칫솔에 치약을 묻혀서 치아를 이제 닦겠죠. 이때 중요한 거 몇 가지 짚어볼게요. 첫째, 처음에는 특히 길게 하지 않습니다. 시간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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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가시되, 사실 강아지의 반응을 좀 예민하게 살필 수 있는 분들, 아, 내가 여기까지는 괜찮겠다, 여기서 더 나아가면 안 되겠다라는 걸 내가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의 견주님들은 그게 좀 어려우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이렇게 하세요. 처음에는 1초만 쓱싹쓱싹하고 옳지 간식, 1초만 쓱싹쓱싹하고 옳지 간식. 이거를 하루는 이것만 하세요. 한 10번이면 10번, 20번이면 20번 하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날 또 양치질할 준비를 하면은 다음날은 어제 1초 했으니까 2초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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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옳지 간식. 또 쓱싹 쓱싹 2초를 하고 옳지 간식. 그러면 다음날은 3초를 시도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좀 서서히 서서히 늘려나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 1초씩 1초씩 양치질해서 언제 그거 쓱싹 쓱싹 원하는 대로 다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는데, 사실 하루에 1초를 늘린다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한 연습이 아닙니다. 만약에 하루에 1초씩 늘려서 30일을 하면 30초인데 30초는 강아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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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시간이고 사람 아이도 30초 동안 이거 자꾸 양치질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목표를 낮게 낮게 잡고 진짜로 진짜로 하루에 1초 1초씩만 늘려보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앞니와 어금니보다는 송곳니 위주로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앞니는 치아가 좀 작기도 하고 잇몸이 바로 이렇게 좀 노출돼 있다 보니까 칫솔의 자극이 좀 약해요. 그래서 강아지들이 많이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앞니는 좀 피하는 게 좋고, 어금니는 또 안쪽 깊숙이 들어가 있으니까 칫솔을 이렇게 쑥 집어넣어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거부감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뭐 그것도 그냥 뭐 하면 되지, 그런 강아지도 있을 수 있어요. 다 받아주고 다 참아주는 강아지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거는 안 그런 강아지를 키우고 있을 가능성도 좀 있으니까 그냥 처음에는 송곳니는 바로 이렇게 여기만 올리면 보이니까 이렇게 하기 쉽거든요. 송곳니부터 시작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양치질 자체를 치아 바깥쪽 위주로 해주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사실 개는 사람보다 좀 치아가 작은 편이라서 구석구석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것도 있고요. 치아 안쪽은 평소에 혀와 침으로 계속 좀 지속적으로 닦이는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바깥쪽 위주로 양치질을 해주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좀 이렇게 양치질에 익숙해지면 이제 뭘 신경 쓰셔야 되냐면, 치아와 잇몸도 중요하지만 그 치아와 잇몸이 닿는 그 부분에 살짝 틈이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뭐 포켓이라고도 하는 치은열구이죠. 그 틈에 세균이 들어가거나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사이를 중점적으로 이렇게 착착착착착 45도 각도 많이 말씀하시죠. 로 세워서 거기를 많이 좀 이렇게 중점적으로 해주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강아지가 자연스럽게 이 교육에 끌려올 수 있도록 적당히 끊어가면서 보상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좀 예민한 강아지들은 이거를 못 참을 정도까지 계속 이렇게 막 내 욕심으로 막 오래 하다 강아지가 이렇게 뺄 때까지 계속 하시면은 역효과가 많이 나요. 왜냐하면 강아지가 싫으면 이렇게 빼버리면 된다고 학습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적당한 선에서 항상 중지하고 옳지 보상. 만약에 강아지가 이렇게 뺀다면 잠깐 한 템포 쉬었다가 혹은 그날 아예 접어버리셔도 괜찮아요. 강아지가 간식을 많이 원한다는 전제하에.
사실 이 양치질이라는 게 개가 되게 싫어, 아니 개만 아니라 사실 사람도 싫어하지 않나요? 저도 특히나 이제 밤에 이렇게 꾸벅꾸벅 졸다가 아우 자러 들어가야지 하는데 아 양치질 안 했어. 그럼 되게 되게 막 갑자기 막 확 이렇게 짜증이 나거든요. 근데 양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개들은 오죽하겠어요. 1초, 2초, 3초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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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서 습관처럼 만들어주세요. 이제 송곳니에 많이 익숙해졌으면은 점차 영역을 넓혀서 앞니도 좀 해보고 서서히 서서히 또 어금니도 이렇게 칫솔 넣어서, 어금니 하실 때는 이렇게 영상에 보이듯이 입술을 뒤를 싹 들어서 손을 들어서 칫솔을 쏙 집어넣으면 쏙 들어가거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앞니는 특히 이 잇몸하고 이렇게 맞닿는 부분이 되게 많아서 강아지들이 많이 싫어해요. 싫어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서서히 익숙해질 수 있게 해주세요. 보통 전 한 3개월 정도 목표를 잡고 서서히 해보세요. 양치질에 아주 익숙해지는 걸 한 3개월 잡고, 그러면 3개월이나 걸려요? 라고 반문하시는데, 만약에 3개월 걸려서 양치질을 우리 강아지를 내가 되게 되게 편하게 할 수 있게 됐다. 그럼 앞으로 15년, 20년이 편해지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마음을 급하게 먹고 당장 막 어떻게 해보려고 막 하다가 강아지가 거부감을 갖게 되면 앞으로 20년이 힘들어져요. 양치질뿐만 아니라 사실은 대부분의 교육에 해당되는 팁이긴 한데, 강아지가 하기 싫은 거를 이제 내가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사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아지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즉, 간식 보상, 좋아하는 간식 보상을 통해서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네가 참아주면 이거 줄 거야 라고 가르쳐 주는 거죠. 만약에 강아지가 싫다고 하면은 자리를 접어버리고 대신에 간식이 없고, 평소에 간식은 귀해야 하고. 사실 반려견용 칫솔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좀 저렴한 제품들은 특히 솔이 되게 많이 억세서 구두 닦는 솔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반려견용 칫솔을 좋은 걸 쓰려면 잘 좀 찾아보셔야 돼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는가? 저는 소형견의 경우에는 그냥 사람 유아용 칫솔, 마트에 가보시면 사람 유아용 칫솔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칫솔 머리 크기도 특히 이제 소형견들에게 되게 적합하고, 칫솔 모도 유아용이니까 상당히 좀 충분히 부드럽고, 또 이게 되게 좋은 게 대부분 유아용 칫솔은 아이가 스스로 물론 하기도 하지만 보호자가 이렇게 칫솔을 잡고 아이들 양치질을 해주는 거를 전제하에 만든 제품들이 많아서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강아지를 양치질 해줄 때도 적당히 잡고 이렇게 양치질을 하는데 되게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일반적인 소형견, 한 중형견까지는 사람 유아용 칫솔을 권해드리는 편이고, 대형견이다, 이 치아가 되게 크다, 그런 경우에 사람 성인용 칫솔을 쓸 수도 있겠죠.
치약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는 사람과 달리 치아 양치질하고 입에서 물을 헹궈서 뱉지 않기 때문에 세정력이 강한 성분을 쓰지 않아요. 강아지 치약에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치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보조적인 역할을 해요. 중요한 건 뭐냐? 칫솔질. 이렇게 심하게 말하면 치약은 그냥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물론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다고 해서 사람이 쓰는 치약은 쓰시면 안 됩니다. 뭐 계면활성제라든가 불소 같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개에게 좋지 않거든요. 강아지 양치질에서 중요한 건 치약보다는 칫솔질. 예전에, 지금도 요즘은 제가 유심히 안 봐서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 저 어렸을 때는 이렇게 TV에서 치약 광고 보면은 이렇게 칫솔 위에 치약을 굉장히 럭셔리하게 짜요. 이렇게 <laughs> 칫솔 위에다가 치약을 굉장히 듬뿍. 근데 이거는 강아지뿐만 아니라 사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렇게 짜 넣으면 특히 이제 강아지의 경우는 처음에 몇 번 이렇게 쓱쓱쓱 이렇게 다 날아가서 먹어버려요, 강아지가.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게 좋으냐? 칫솔 안에 치약을 짜넣듯이, 그래서 치약을 올리면 이렇게 짜 넣으면 굉장히 긴 시간 칫솔 안에 치약이 남아있으니까 강아지의 경우 계속 그게 이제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강아지 입장에서 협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전반적으로 양치질 외 전반적으로 치아 관리에 대한 간단한 팁을 좀 드리면, 칫솔 치약 외에 강아지 치아 관리에 쓰이는 용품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요. 시중에 칫솔질 외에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용품들은 많지 않습니다. 사실 거의 없어요. 보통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심리에 사서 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거 알아보고 그런 데 들어가는 비용이나 그런 노력을 그냥 양치질로 돌려서 이 칫솔질 한 두어 번이라도 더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개껌, 덴탈껌이 치아 관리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저도 양치질 할 필요 없이 그거 씹고 있겠죠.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는 덴탈껌, 개껌을 저에게 주지 않느냐? 아니요, 주죠. 근데 먹을 거 좋아하니까 주는 거죠. 개껌은 씹고 맛보고 뜯고 즐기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지 치아 관리에는 도움이 되지 않아요. 뼈간식이 치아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들 사실 상당히 많은데, 일단 이건 전제를 좀 할게요. 대형견이라면 모를까, 소형견은 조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단단한 뼈간식을 이렇게 극극극 하다가 개들의 치아가 갈려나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심한 경우는 이렇게 파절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눈에 보이는 문제가 없더라도, 그러니까 언뜻 봤을 때는 뭐 잘하는 것 같아, 끄끄끄 잘하네, 어우 진짜 어우 잘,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강한 힘으로 뼈간식을, 부서지지 않는 뼈간식을 막 씹다 보면 잇몸 내부의 혈관이나 신경이 눌려서 다른 어떤 염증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대형견의 경우도 소형견에 비해 비교적 안전할 수 있다는 말씀이지 권장할 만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뼈간식이 굳이 이 정도 위험을 무릅쓸 만큼의 효과가 있다거나 하진 않습니다. 자일리톨은 개에게는 매우 위험한 물질이에요. 절대로 급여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땅콩버터라든가 혹은 뭐 여러 가지 간식, 사람 먹는 간식류에는 자일리톨이 알게 모르게 함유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만약에 사람 먹는 거를 개에게 주신다면은 성분표를 잘 확인하셔야 돼요. 스케일링. 사실 사람도 하루에 두 번, 세 번 열심히 양치질을 구석구석 하는 사람도 결국에는 스케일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양치질에 100% 협조해주지 않고 구석구석 이렇게 하기 힘든 강아지는 사실상 스케일링이 거의 필수라고 봐야 돼요. 더군다나 개의 기대 수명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조금 나이가 좀 있는 개들도 이제 많고 치아 건강이 <laughs> 좋지 않은 강아지들이 많을 거예요. 그만큼 스케일링의 중요성이 더 높아졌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마취라든가 우려되는 부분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마취전 검사도 하고 충분히 어느 정도 위험성을 걸러낼 수 있으니까 마취전 검사에서 큰 문제가 없다 나타난다면 비교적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치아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렇게 강아지 건강, 의학에 관련된 이런 문제들은 유튜브 영상보다는 여러분 강아지 주치의하고 상담하시는 게 훨씬 정확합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은 말 그대로 참고만 하세요. 집에서 그 scaler로 이렇게 치석을 긁어서 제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집에서 마취 없이 개 치아를 scaler로 벅벅 긁어내는 것 자체의 위험성은 뭐 그렇다 뭐 넘어간다고 쳐도 이런 어떤 뭐 소위 야매 스케일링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이런 야매 스케일링은 치석 제거 후가 문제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치은열구가 문제가 되는데, 만약에 집에서 scaler로 치석을 제거해서 그 치은열구에 있는 치석이 제거된다 그러면은 겉으로 볼 때는 매우 깨끗하고 엄청 시원하게 느껴지겠죠. 그 치석이 똑 떨어져 나오니까. 그런데 치석이 빠진 그 치은열구가 이렇게 비어버려요. 그럼 그 빈 공간이 세균, 말 그대로 또다시 세균의 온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치아와 잇몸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치아 관리는 여러분의 수의사하고 상담하세요. 조금 예민한 이야기일 수 있으나 이런 야매 스케일링 혹은 뭐 발톱 날리기 같은 의학적으로도 옳지 않고 우리 강아지에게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트라우마를 줄 수 있는 이런 행동들은 특히나 남에게 권하시면 안 돼요. 이 영상에서도 의학적인 부분은 정말 말 그대로 참고만 하시고 자세한 건 여러분 강아지의 주치의, 수의사에게 상담하는 게 정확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강아지가 오래오래 건강히 장수하면서 튼튼한 치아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Poodle_Ellie 블로그의 임태현이었습니다.